피규어못사내가만들어입니다. 여러분 모두 어벤져스의 마지막 시리즈 보셨나요? 저는 아직 못 봤는데 다음 주에 볼 예정이거든요. 그런데 편집자님이 이번에 네뷸라 만들면 좋을 것 같아 나한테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왜일까? 왜? 왜지? 나는 너무 궁금한데 찾아볼 수는 없고 그래서 일단 네뷸라를 오늘 만들 거예요. 왜 만들라는 걸까요? 네뷸라 일단 만든다. 일단 굉장히 반짝거리는 재질이어야 되는데 그러지가 못해서 좀 안타깝다. 얼굴이 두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색깔이 막 섞여 있어. 피규어 못사님 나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아, 어려워. 일단 해보자. 두상이 아주 예쁘시겠지? <laughs> 난 진짜 생각도 못했다. 이 캐릭터는 <laughs> 진짜. 자세 되게 다이나믹한데 얼굴 좀 보여주세요, 언니. 아까 많이 찾아놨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. 또 색깔을 다른 걸로 발라야 돼서 가운데 못 만드네. 한쪽 귀가 잘 만들어지면 반대쪽은 꼭 잘 안 만들어지지. 안귀여워 특집을 하면 실력이 늘 것 같아. 나한테 왜 그랬어? 나한테 왜 이거 만들라고 했어? 어렵네요. 약간 프리저 느낌 있는데? 개소리 빨리 하자. 언니 특이하게 생기셨네요. 아니 왜 색깔이 다르실까 얼굴이. <laughs> 이분은 검은 동자가 아주 많으신 분이라서 볼 때마다 흠칫흠칫 놀라고 이거는 이제 검은 동자의 양 조절이 <laughs> 아주 중요하다. <laughs> 누구세요? 아니요, 거기 아닐걸요? 진짜 나 죽여줘.
이젠 지어내기 신공이다. 최대한 지어내는 수밖에. 이 언니 인상이 최대한 더러워 보이게? 막 하고 앉았네. 몰라, 어쨌든 난 이 언니가 좀 성질이 더러워 보였으면 좋겠단 말이야. 얘가 타노스 둘째 딸인가? 살려주세요. 피규어 못사님, 저 좀 살려주세요. 지금이라도 포기할까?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죠? 못사님? 아, 이 피규어는 또 여기까지 다 빨간색이네. 당최. 여기까지 만들었는데 또 포기하자니 아깝고. 약간 울트라맨? <laughs> 울트라맨이세요? <laughs> 이게 뭐야? 고난이 예상된다. 언니 쭈그려 앉으시면 뱃살 안 접히시나요? 언니는? 부럽다. 언니 허리가 많이 길어지셨네. 의상이 너무 어렵군요. 어떻게 해야 되나? <laughs> 언니 옷이 너무 어려워요. 아니, 언니 부츠도 너무 화려해요. 뭐 옆에서 봤을 땐 굉장히 짧아 보이고 앞에서 봤을 땐 괜찮아 보이고 뭐 대충 나온 듯은 하다. 야, 힘내라. 힘내라, 피규어 못사. 일단 내가 만들긴 만드는데 <laughs> 너가 많이 힘내야 될 것 같다. 그래도 전공이 조소라고 대충 만들긴 하네. 근데 막 다리 두 개 <laughs> 펴보면은 겁나 이렇게 짝짝이고 왠지 그럴 것 같은 느낌. 피셜로 그려보는 그녀의 팔. 복잡하게도 생기셨네. 모든 분들이 아시겠지만 제 마음대로 그리고 있습니다. 오이씨, 조심해라. 괴롭다. 옷을 또 다 누르지요. 아, 점점 미쳐가는 기분이다. 선생님 이러지 마세요. 언제나 이게 뒷모습이 어떻게 이어져 있는지 모른다고. 전혀 모르겠어. 내가 지금 뭘 만들고 있는 거야?
아, 손이 다 구겨져. 클레이 너무 약해. 피규어 다 돈 주고 사는 이유가 있다고. 펄피 너무 약합니다. 이건 다시 만들어야 되고, 약해 빠진 이 클레이. 레몬말 이후로 이렇게 속썩이는 건 처음 본다. 레몬말은 귀엽기라도 하지. 다 눌렸고. 어디를 잡아야 되나. 어딜 건드려도 흔들흔들거리네. 진짜 어딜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. 이렇게 연약할 수 있나? 손 퀄리티가 아주 쓰레기. 여러분, 피규어는 그냥 사셔야 됩니다. 흔들흔들 흔들 여길저길 만져봐도 다 흔들흔들. 드디어 정신을 놨구나. 야, 여기가 진짜 완전 구멍이다. 옷에 뭐가 이렇게 치렁치렁 매달려 있니? 이러면 싸울 수 있니? <laughs> 지금 모든 게 다 불만이야. 이제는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. 그냥 만들 뿐. 뭐야 저게? 등에다 왜 저런 거 차고 있지? 저게 뭐지? 무기통인가? <laughs> 그냥 회색 원기둥. <laughs> 피규어는 사는 거다. 김밥 아니죠? 약간 김밥을 비상식량으로 <laughs> 허리에 찬 느낌이 들어가지고. 어벤져스 팬 여러분 모두 정말 죄송합니다. 뒷면은 이걸로 합의해야 되겠다. 이제 두 번째 고난이 왔구나. 다리. 눈에 띄는 것만 하자. 눈에 띄는 것만. 총자루 실화야? 오, 선생님. 다듬어주고 끝내겠다.